몇 분 했어요? 몇 분?
이미지 다 먹겠다.
맛있죠?
아, 와, 내가
아이씨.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제 받아. 이제 도망가지 마. 치고 가, 치고 가. 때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잘했어. 아, 씨, 또 먹어야 되겠네.
아니 연결
채연아 이거 다 먹어도 돼? 채연아 어디 갔노?
연결된 게 아니에요?
어?
중간에 끊겼어요?
중간에 끊겼더라 요만큼. 오십 센티미터 끊었네.
빠르게 지나. 나이스. 그렇지, 바로 쉬어. 방금 잘했어.
자, 가져가, 가져가, 괜찮으니까.
슛이다.
이봐. 둘, 셋.
한빈이 아주 잘하죠.
아.
둘.
<laughs> 언니 기억하는 거 다 지켜.
아, 이거 좋다. 진짜 센.
이거 나 그거 잘려가
이거 좀
또 해, 또 해, 거기서 해.
어, 웃겨.
나랑 덥지?
응.
어, 오늘 왜 덥지?
뭐, 뭐. 신경 썼구나,
여수정 화이팅!
어,
오, 어, 패스 좋았다.
어, 좋았다.
좋았는데.
안 좋았어.
정확도가 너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정확도가 너무 안 좋았다. 정확도가.
내 마음엔 좋았어.
어, 그래도 저기까지 갔지.
오, 오.
바로!
오.
골대 네.
어, 나이스.
와우. 니는 얘기 잘 하네.
안 찼다니까. 근데 요즘에는 전에는 엄청 잘 차더니.
방금 방금 보니까 되게 빠르게 탔잖아요.
잘했어.
진짜 빠르게.
어. 아, 이만큼 찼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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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면 돼, 또 하면 돼.
하나 줄까?
조금만요.
오!
오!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또 하면 돼. 그리고
아, 아까워서 세게 쳤는데 감독님 막.
너무 세게 쳤다.
<laughs>
감독님 몸 진짜 빠르잖아요.
음.
했던 프로팀 프로 했던 사람이랑
걸어봐요, 걸어봐요.
어.
다르다.
서서 해, 안 돼.
오!
사고 남대.
움직이면서.
에헤이, 에헤이.
왔다, 네, 왔다! 저 친구 이름이 뭐죠? 정민? 정민? 운영이 왠지 몰라. 아직까지 이름 외우려면 좀 이름.
반대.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아니 이게 멈추지 말고 뛰라가 내가 아까 전에 말했는데 혹시나 뒤로 받으러 가야 될까 봐 있잖아요. 그래갖고 안 뛰고 좀 이렇게 봐가면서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거의
아무도 안, 안 들어줘. <laughs> 내 골인데.
내 골인데 그냥 뛰러 가네.
우리는 이제 스카 스피드가 느리니까 확 못 나가는 거야.
뭐야?
오케이, 자신 있게.
와우. 어.
오.
그러니까 이게
응, 얼마 안 됐다.
응. 그러니까요. 조금만 하면 와, 지금 이러고 돈다.
아니, 차를 못 날다. 나 젤리 다 먹었다. 젤리 좋아해.
어.
새콤한 젤리 좋아해.
저거 저 새콤하잖아요.
쳤다, 이거.
그거랑 새콤 짱이야.
어, 뭐야.
왔다 왔다 언니.
슛!
아.
왼발로 했으면 더 빨랐는데.
그래, 왼발 차라리 코발로.
그냥 이렇게 뚝 떼면 되는데.
안 됐어도.
그니깐요.
근데 이게 코발로 그냥 혹시나 발가락 너무 무서워서 못 참아.
발가락으로 차는 게 아니고 발, 이 발가락으로 차는 거야.
응.
발 요 부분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차야 되는데 그게 이게 안 되니까 자꾸 발톱 이게
앞에 붙으세요.
그게 풋살의 토킥이라고.
어.
이, 이
그리고 그냥 톡이에요, 톡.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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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막, 막 갈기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안 그래도 그, 그, 그 라인에 진짜 하셨던 같이
셋인데 아무도 안 가.
음.
있어가지고 다 배웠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가 다르더라고요. 우리는 아무리 세게 차봐도 이게 그렇게 빨리 안 가던데 그분은 완전히 어 일직선 쫙 가더라고요.
또 봐도 돼요.
그분. 어. 근데 이렇게 들라고 해도 자꾸 있잖아요.
반대.
들면은 요 발바닥 요 많고 아 이게 이게 안 돼. 응. 어.
어. 지오그래피.
수비 가야 돼.
응.
핑크팀.
아, 반대 잘 잘 봤는데.
은영. 은영이 여기.
나이스.
어, 중간에.
은영이 여기. 야, 비는데 보이겠다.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여기 받았네.
잡았으면 늦었어.
은영 언니, 은영 언니.
잘했어, 잘했어.
은영이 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은영, 은영 언니.
가운데, 가운데.
진짜 좋다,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저 아.
지금.
붙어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진짜
됐다. 자, 괜찮아요. 드리블 하세요. 드리블 하세요. 자신 있게.
왔다!
아이고 하나 뛰어.
오빠 뛰어야지! <laughs>
뛰어야 돼요.
오빠 뛰어야지! <laughs> 지금 체력 다 됐다, 지금.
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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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피케이. 피케이입니다. 피케이.
아, 다리. 근데 손을 안 쓰면, 은영이 언니가 손을 안 쓰면 이게 진짜 어렵게 넣어. 은영이 언니 지금 기쁘다.
인정. 정민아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아니 근데
몇 분, 어, 몇 분
일 분,
감독님 여자
됐어요?
일 분.
일 분 남았어요?
대신 여, 여성분 대신들한테 다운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그래서 오빠는 쓰리, 그래서 오빠는 쓰리 터치 없잖아.
아.
분홍팀 체력 좋아요.
어?
체력이 좋아요, 분홍팀이.
민정 민정 씨만 한다.
분홍팀.
아, 그거 뭐 이쪽 팀도 남자 세 명이네.
우리는 남자 네 명이야.
이쪽 팀은 그러니까
오. Nice. Nice, nice.
삼십 초.
삼십 초.
자, 이거 나가면, 공 나가면.
오, 반대.
좋다, 좋다.
그렇지. 때려.
오.
잡아서 하지, 잡아서.
좀 남았는데? 좀 남았는데.
아, 근데 잘 찼다. 어, 뭐야? 삼십 초.
마공 아니야, 마공 아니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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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실시.